만약에 제가 삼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장담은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음.
아니 뭐, 아니 그렇지 않았습니다. 네. 네. 아무래도 뭐 삼 년이란 시간이 뭐 길면 길지만 또 짧다면 짧은 시간이기에 뭐 다 전부 다 이루기에는 아쉬움이 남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. 뭐 또 그만큼 또 부산광역시치과의사회를 사랑하니까 또 그런 아쉬움이 더 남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 아쉬움과 보완점을 차기 집행부에게 먼저 해본 선배 입장으로서 뭐 조언을 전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차기 집행부에게 바라는 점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저희들도 하려고 최선을 다했지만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. 어, 저희들의 이 부족한 부분을 차기에 좀 해줬으면 한다 이렇게 부탁하는 것 자체가 조금 좀, 어, 조금 죄송스러운 마음은 있지만 우리 부산시 치과의사회의 어, 발전을 위해서 어, 드리는 말씀이니까 어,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회원님들의 어떤 신뢰입니다. 그래서 차기 집행부가 회원들에게 신뢰를 받고 또 회원, 회원님들의 어떤 불편한, 불편한 점을 잘 해결해 드리는 그런 집행부가 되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저희들이 좀 부족했던 어, 젊은 치과의사들, 젊은 치과의사들이 많이 가입하고 젊은 치과의사들이 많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잘 운영해 주셨으면 합니다. 꼭 부탁드립니다.
총무이사님도요?
예, 저희들도 이제 삼십 대 집행부를 다 지내봤고, 우리 삼십일 대 집행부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당연히, 당연히 업그레이드 되고 더 잘 업무들을 잘 처리할 것을 저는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. 또 새로운 난제들도 당연히 생길 거고요. 또 그 모든 일들을 삼십일 대 집행부들은 더 잘 해낼 걸 믿기 때문에 저는 특별히 걱정하지는 없-, 않습니다. 특별히 또 어떤 바라는 마음이라 하면은 저희도 삼십 대 집행부 이사님들을 바라볼 때 정말 헌신 있는 사람들이고 정말 치과의사회, 부산시 치과의사회를 위해서 정말 사랑하며 헌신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분들이 함께 모여있다는 것 자체만 해도 좋은 일들이, 재미난 일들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 이렇게 좋은 사람들을 모아주는 장소가 없더라고요. 모임이 없더라고요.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모여 있을 때 함께 더 화합하고 또 즐거운 재미난 시간들을 또 가지면서 삼 년을 친밀하게 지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. 이상입니다.
네.
역시 따뜻한 총무이사님. <laughs> 재무이사님.
예, 사실 이제 어느 집단이라도 집행부는 그 회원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할, 일할 거고요. 저희 집행부도 저희 집행부의 눈은 항상 회원들에게 필요를 찾아서 했고, 또 우리 귀는 회원들의 목소리를 듣고, 또 우리 입을 열면 항상 회원들의 이익을 대변하고, 그리고 우리가 손발을 움직여서 항상 우리가 필요한데 회원들이 어려운 곳에 있는데 달려갔던 게 부산시, 부산시 치과의사, 부산광역시 치과의사회도 예전 집행부도 그렇고 삼 대 집행부도 그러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사실 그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우리 그 집행부 그 각 개인도 치과의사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이제 그 자신의 입장에서 좀 생각하는 것보다 또 다른 좀 넓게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우리 회원들은 다양한 그 문화적인 배경이라든지 또 처해진 환경도 틀리고 철학도 다 틀리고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과연 어디 쪽에다가 초점을 맞춰서 그거를 이제, 이제 고민하고 생각하고 일해야 될지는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더 그 해당 문제에 대해서 어려움이 많은 그런 회원들의 관점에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했으면 할까 하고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또 하나를 생각하는 거는 어떤 문제를 해결을 해, 해서 어떤 해결책을 내, 냈을 때 현재는 되게 그게 참 베스트로 좋은 거였는데 시간이 지나면 아 그때 그게 조금 별로 좋지 않았다 하는 그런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사실 우리 치과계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예전에 첫 단추를 잘못 끼워서 조금 그런 것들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더 멀리 보고, 어, 그렇죠.
멀리 보고
멀리 보고, 이제 우리 집행부 같은 경우 뭐 삼 년, 오 년, 십 년 이렇게 조금 더 멀리 봐서 이제 그런, 거, 그런 관점에서 일을 그 처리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회원 여러분들께 저는 이제 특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사실 여러 가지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이렇게 불편한 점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도 많으시겠지만 이제 믿고 우리 부산광역시 치과의사회를 회원으로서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. 집행부에 이제 그 힘을, 힘을 실어주시는 방법은 이제 회비를 잘 내주시고 그리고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운동장 안에서 이제 경기를 해야지 경기 밖, 운동장 밖으로 나가면 안 되죠. 그래서 이제 어 무슨 일이 있어서 불만이 있을수록 더욱 더, 예, 더욱 더 회비를 더 많이 내시고, 아, 많이 낼 수는 없고 잘 내주시고, 예, 예, 직접 행사장에 오셔서 많은 이제 목소리를 내주시면 우리가 할 수 없는, 할 수 있는 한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운동장 안에서 쓴소리 많이 하시고.
그래서 잘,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이때까지 어려운 과정에서 회비, 예, 회비를 이렇게 잘 내주신 우리 회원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어, 삼십 대 집행부의 소회도 전해야 되고, 삼십일 대 집행부에게 경험도 전해야 되고, 또 회원분들께 저희 입장도 알려야 되고, 아쉬운 부분도 알려드리고 싶고, 그러다 보니까 좀 두서없이 얘기를 나눴던 것 같은데요. 이제 마지막으로 회장님 한 말씀 해주시면요. 음.
아.
울지 마.
<laughs>
<laughs>
어, 지난 삼 년 동안 어, 부족한 저희 삼십 대 집행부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많은 행사에 직접 같이 함께 해주시고 격려해 주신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차기 삼십일 대 집행부에도 여러분들의 그런 애정과 사랑을 듬뿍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저는 이제 이제 평회원으로 돌아가서 어, 반회, 구회 열심히 참석하고 우리 치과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끝으로 부족한 저와 함께 삼 년 동안 한 분의 낙오도 없이 삼 년 동안 같이 함께 해준 우리 부회장님들, 그리고 이사님들, 그리고 우리 사무국 직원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, 저는 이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오늘 하여튼 여러 이야기를 들려주신 회장님, 총무이사님, 그리고 재무이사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저도 뭐 부치맨으로서 어, 이번 영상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서 어, <laughs> 실제적으로 <laughs> 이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컨텐츠를 컨텐츠로 구성을 해서 하고 싶었는데 의욕이 좀 앞서서 뭐 이것저것 어, 많이 하긴 했는데 부족한 부분이 막 없지 않아 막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응원해 주셔서 감사했고, 그리고 저도 행복했습니다. 어, 마지막 촬영이라고 하니 좀 시원섭섭합니다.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
진짜 마지막이에요. 네?
<laughs> 자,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희망합니다. 부산광역시 치과의사회는 늘 회원님들과의 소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부치맨이
부치맨이!
삼십 대 집행부가
삼십 대 집행부가
간다!
네.